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며칠 동안 이 초전도체가 좀 지배하는 시장이 지금 지속되고 있잖아요. 오늘도 그 흐름이 과연 이어질지 아니면 다른 수급으로 갈지 좀 모르겠습니다. 실적이 탄탄한 만큼 이 변동성 요인 속에서 이 지수 하단은 좀 견고한 모습인데요. 특히 반도체 업종도 이 산업 기대감으로 반등하는 등 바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도 좀 위축된 투자 심리 속에 이 상승세를 보였던 이차 전지 관련주를 중심으로 좀 매도 물량 출회됐죠. 생각보다 뭐 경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불안한 심리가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증시는요 등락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수급에 의한 쏠림은 조금씩 완화가 되면서 이 정상적인 움직임으로 이동하는 것은 아마 긍정적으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오늘 특별히 동운 아나텍 종목이죠. 제가 관련해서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여러분 정말 주목을 받았던 이 종목 가파르게 상승해서 칠월 이십일일 날 고점도 찍어봤고 계단식으로 좀 빠지는가 싶더니 잠시 한번 반등, 그러다 쭉 지금 미끄러져 내려오는 상황이란 말이죠. 전일 대비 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하고 있는 분위기를 보여주다 보니까 많은 투자하시는 분 입장에 당연히 고민 많으시죠. 이렇게 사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도 했고 또 손실이 많이 크다고 하시면서 아 최소 나는 그냥 물타기라도 좀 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엿볼지 아니면 이참에 손절할지 고민할 수밖에 없는 자리가 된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 아신 것처럼 지난달 오만 사천 원대까지 여기죠. 치솟은 것과는 다르게 지금 흘러가고 있잖아요, 분위기가. 그쵸? 그래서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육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었던, 그래서 지난 이십일일 날 뭐예요? 주식 매매 거래가 정지됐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십일일 날 다시 한번 거래 재개, 그리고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됐던 좀 화려한 종목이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뭐 아시는 것처럼 헬스케어 또 신규 사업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또 한 달간 주가가 다섯 배 이상 폭등됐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롤러코스터를 탔던 종목이 바로 동운 아나텍입니다. 그쵸? 그리고 또 뭐예요? 메타버스라든지 뭐 생체 인식, 시스템 반도체, 카메라 관련주로 좀 엮여 있기도 하는데 최근에 여러분 어때요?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사 거래 연속으로 쭉 빼다 보니까 당연히 당황할 수밖에 없고요. 불안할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 그렇다면 앞으로가 중요할 거 여러분. 이번 주 주가 흐름 가운데 과연 다시 한번 이 자리로부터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까요? 라는 부분. 뭐 흐름이 그래서 중요한데요. 한번 반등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럼 다시 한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가능성이 문제죠. 그쵸? 저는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요, 지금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뭐예요? 재료가 여전히 소멸되지 않았다라는 점이죠. 남아 있습니다. 크게는 반도체하고 뭐예요? 헬스케어 이렇게요. 특히 동운아나텍은 여러분 해외 파트너사와 손잡거나 기술 수출을 하는 두 가지 방식으로 앞으로 또 해외 진출 타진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현재 글로벌 기업과 추진 중인 기술 수출 계약이 성사되면 시판 후에 당연히 로열티도 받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뭐예요? 향후 여전히 시장에서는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죠? 주목을 받고 난 이후에 당연히 재료 또한 소멸되지 않고 본격적으로 또 시작되겠죠. 여러분 이 당뇨와도 관련해서요, 전 세계 육십억 인구 중에서 당뇨병 환자 몇 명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그마치 육백억 명입니다. 육백억 명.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전히 거래량 꾸준히 나와주고 있었어요. 지금처럼 뭐 완전히 막 흔들면서 내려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모양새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반등 주게 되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힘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너무 실망하거나 당황하지 마시고요. 지금 다시 한번 기회는 온다라는 거죠. 지금 뭐 아무런 뉴스도 악재도 없는 상황에서요. 그렇죠? 우리 개인 주주님들 중에서 외줄 타시는 분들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뭐예요? 안정적인 투자가 더 중요하겠죠. 또 더군다나 그 구간에 맞는 또 손절 타이밍 따로 있는 거니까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라 꽉 붙들고 잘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결국은 동운 아나텍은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주가는 상승할 거니까 여러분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제가 여의도에서 개인적인 루트로 가져온 게 하나 있거든요. 앞으로 시가총액을 훌쩍 뛰어넘는 계약 관련건인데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여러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만약 지금까지 나는 그냥 홀딩하고 있다거나 다시 물타기를 해야 되는지 고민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제가 앞으로 이 정보를 공유하면서 뭐 매수가와 매도가 부분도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현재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이 매수가를 알려주시게 되면 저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대신 저한테는요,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자, 난 정말 정보가 좀 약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동운아나텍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동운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거고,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내주시는 분들 조금 더 빠른 정보와 뭐예요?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할 시간에 차라리 먼저 보내놓고 나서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마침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여러분 팔월달 더운 여름날 바로 서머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로 미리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팔월달, 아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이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네 개입니다. 여기에 이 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엠에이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는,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팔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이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삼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칠천팔백육십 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삼만 천팔백 원까지도 칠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에이치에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이월 일일 초반에 어, 뭐 했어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칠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 퍼센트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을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하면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 로봇, 에이아이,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동운 아나텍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일단은요, 지금 물론 연속적으로 하락은 하고 있지만 크게는 두 가지죠. 반도체, 헬스케어. 지금 시장 자체가 다시 반도체 반등하고 있는 걸로 아세요? 그리고 헬스케어 여전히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재료입니다. 이 반도체의 재료, 헬스케어, 제약바이오 재료가 동시에 여러분 터져주면요, 다시 한번 이때처럼 폭등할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반도체 칩 해외 기술 수출, 그리고 업황 회복에 따른 실적 개선도 지금 기대감으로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또 뭐예요? 당 측정기 탐색 임상 결과 여부에 대해서도요. 그렇죠? 쭉 내려가 보면요. 일단은요. 어땠어요? 결과적으로 볼 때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타액 침 기반 당 측정기 탐색 임상의 성공적인 결과를 기대하고 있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계 최초 타액 침 당 진단기기 개발에 대한 시장의 관심, 여기에 동운 아나텍 여러분, 이 타액 당 측정기기가요, 이미 정부 차원에서 국책과제에 선정이 됐습니다. 이 말은 뭐다? 일반인들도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 특히나 또 뭐예요? 반도체 관련해서도요, 그렇고요. 여전히 지금 또 추가적인 또 본 임상 또 삼 분기에도 이렇게 하나 남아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어때요? 풍부한 자금력을 기반으로 해서 내년 의료기기 사업 본격 진출에 대한 또 기대감도 여전히 남아 있고요. 올해 기술 라이선스에 따른 매출이 본격적으로 반영되면 또 실적 개선, 여기에 타액 당 진단기기에 대한 관심, 또 국제 과제, 그럼 당연히 여러분 앞으로 내년 안에 있는 품목 허가를 받겠다는 목표로 연구 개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요, 식약처 허가 과정이 예정된 대로 진행만 된다면 최소 내년도 하반기에는 아마 상용화 될 것이다 좀 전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동운 아나텍은요, 당뇨 환자뿐만 아니라 이 혈당 관리를 원하는 일반인들도 잠재적인 수요자로 보고 있는 이만큼 앞으로 예상 시장 규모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제가 지금 주력으로도 보고 있는 시장 자체가 어디예요? 미국하고 유럽 시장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볼 때도 이 자가 혈당 측정기 시장이 약 십칠조 원 규모예요. 어마어마하죠. 여기에 특히 미국하고 유럽이 절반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앞으로 회사의 미-, 현재 또 미래 가치를 파악을 하고요. 또 사업성이라든지 성장, 확장, 뭐 재무 건전, 현금 유동성, 제품의 안정성, 접근성, 뭐 성장성, 수익성, 경제성까지 다 따져본다면 여러분 향후 일, 이 년 안에 다를, 나를 포함해서 그쵸? 주주들의 재산이 여러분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내가 투자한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동운 아나텍 여러분 여기서 내가 주주로서 그냥 당당하게, 그렇죠? 지금 뭐 종토방에 들어가 보니까 정말 악플러들의 협박도 있고 유혹도 있고 두려움도 있어요. 여러분 다 존재를 하는데 여러분 어, 그렇게 막 부추겨도 여러분 결국 내가 여러분 내 자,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 매매 기법, 뭐 그래서 분할 매수 매도 하락을 해도 상승해도 대응이 가능한 이런 얘기도 계속 나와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또 휘둘리지 마시고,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왜요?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비록 이렇게 다시 한번 하락은 했지만 여러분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반등이 나와준다면 확실하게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특히 문자를 주시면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와 이슈, 그리고 모멘텀 제가 다 공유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정보가 중요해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뭔지 아세요? 내가 딱 단순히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여기에서 매도를 하고 이렇게 나가잖아요.
얘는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 이런 정보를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온다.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러면 제가 늘 강조드리죠. 지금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동운아나텍 이 종목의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 정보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동운아나텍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미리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동운아나텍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동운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다 물어보세요. 괜찮아요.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문자 또 들어오는 순서대로 받아보고 또 답변 드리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중심으로 다시 한번 위기에서 뭘로요? 기회 만들 수 있으니까 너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 계좌로 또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